독점, 김용빈, 김용빈, 깜짝 결혼 발표. 예비 신부의 정체에 모두 경악. 팬들 반응은? 이십이 년이라는 긴 세월을 묵묵히 걸어온 가수 김용빈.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습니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진, 진, 의 왕관을 차지하기까지 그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다섯 살, 노래방 기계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트로트를 부르던 꼬마는 어느덧 무대 위에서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트로트 황제로 재탄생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결승에서 선보인 인생곡 나나의 감사는 발매되자마자 멜론 트로트 일간 차트 삼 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 결승 진출자 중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진, 진, 의 품격, 김용빈의 음악, 단순한 노래 그 이상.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 그 이상입니다. 첫 소절에서부터 관객을 빨아들이는 압도적인 몰입감, 감정을 끌어올리는 강약 조절, 스며드는 음색과 폭발적인 성량, 리듬과 가사 전달력. 여기에 더해진 섬세한 표정과 무대 매너까지 그는 노래라는 예술을 입체적으로 구현하는 천부적 아티스트입니다. 누군가는 그를 타고나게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라고도 하지만 그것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진짜 김용빈은 그 내면에 감추어진 깊은 슬픔, 진심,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이 있습니다. 화려한 무대 뒤에는 그 누구보다 깊은 상처와 고독이 있었습니다. 칠 년이라는 공백기 동안 그는 무대를 떠났고 다시 마이크를 잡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좌절의 밤을 보냈습니다. 후배들에게는 늘 대중은 언젠가 너의 진심을 알아줄 거야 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지만 정작 자신은 노래를 그만둘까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던 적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돌아왔고 돌아오자마자 모든 시선을 끌어당겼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김용빈은 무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와 하나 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트로트 신동에서 황제까지 이십이 년 여정의 드라마. 그의 음악 여정은 다섯 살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미용실을 운영하던 할머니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레 트로트를 접한 그는 빨간 구두 아가씨를 열창하는 손주가 귀여워 노래방 기계를 집에 들여 놓았을 만큼 집안의 자랑이었습니다. 그 재능은 일곱 살의 지역 백화점 노래자랑 상을 수상하면서 증명되었고 이후 전국 각지의 행사장을 누비며 자연스레 무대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렇게 어린 시절을 무대 위에서 보낸 그는 어느새 중견 가수 못지않은 실력과 경험을 지닌 인물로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는 그의 삶의 양날의 검이었습니다. 또래들과 달리 평범한 학창시절을 누릴 수 없었고 변성기라는 큰 고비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를 놓지 않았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아픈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노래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내 운명이라 말하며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숨을 쉴 수 없는 사람처럼 자신을 표현했습니다. 그의 중심에는 늘 가족, 특히 친할머니가 있었습니다. 비록 미스터트롯 삼 분 무대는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아침마당 무대를 보기 위해 불편한 몸을 이끌고 찾아왔던 그 사랑은 김용빈의 인생에 영원히 남는 추억이 되었습니다. 그는 결승에서 어메이징을 불렀고 이 무대는 유튜브에서 오십육만 조회수를 넘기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댓글만 이천 개가 넘게 달렸고 팬들은 이번 미스터트롯 진은 김용빈이다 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현역 트로트 가수이자 시즌 일 분 출신 김희재는 진짜 너무 늦게 나오셨다며 아쉬움을 토로했고 이찬원은 어린 시절 신동들의 롤모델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실제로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던 양지원과 함께 김용빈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레전드로 통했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에는 중학생 팬들이 학교를 빠지고 줄을 설 정도로 인기를 입증했으며 평소 외출 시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려도 걷는 자세와 피부톤, 머리 모양으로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길 만큼 존재감이 커졌습니다. 그는 이를 두고 조금은 인기가 생긴 것 같다며 소박하게 웃었지만 그의 행보는 이미 한참 전부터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었습니다. 정상의 선진, 진, 의 약속, 가족, 동료, 그리고 팬들을 위한 진심. 상금 삼억 원은 가족에게 드리고 함께한 멤버들에게도 선물을 하고 싶다는 그는 팬카페 사랑빈 회원들에게도 보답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또한 스스로에게도 해냈다는 의미로 휴식을 주고 싶다며 잠을 편히 잘 수 있는 곳으로 놀러 가고 싶다고 고백했습니다. 사실 이천 년대 초중반 트로트 신동이라 불린 이들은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중 대부분은 성인이 된 후 음악계를 떠났고 현재까지 현역으로 남아있는 이는 손에 꼽힙니다. 김용빈이야말로 그 희소한 존재입니다. 단지 살아남은 게 아니라 이겨낸 것입니다.
무명이 긴 터널을 지나 결국 정상의 자리까지 오른 그는 미스터트롯 삼 분을 통해 그간의 설움을 단순히 날려버렸습니다. 지금까지는 숨겨진 보석이었다면 이제 그는 대중 앞에 완전히 모습을 드러낸 진짜 보석입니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얼굴, 김용빈의 끝나지 않는 이야기. 김용빈은 단지 한 시즌의 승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얼굴입니다. 대중은 이제 그가 어떤 노래로, 어떤 무대로 다시 우리 앞에 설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피어난 김용빈의 트로트 인생 이막이 여정의 시작점에서 우리는 숨을 죽이며 그의 다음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십이 년 차의 긴 세월을 묵묵히 걸어온 가수 김용빈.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진의 왕관을 차지하기까지 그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다섯 살, 노래방 기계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트로트를 부르던 꼬마는 어느덧 무대 위에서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트로트 황제로 재탄생했다. 그리고 그가 결승에서 선보인 인생곡 별표 별표 나나의 감사 별표 별표는 발매되자마자 멜론 트로트 일간 차트 삼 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 결승 진출자 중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하는 기염을 토했다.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 그 이상이다. 첫 소절에서부터 관객을 빨아들이는 압도적인 몰입감, 감정을 끌어올리는 강약 조절, 스며드는 음색과 폭발적인 성량, 리듬과 가사 전달력. 여기에 더해진 섬세한 표정과 무대 매너까지 그는 노래라는 예술을 입체적으로 구현하는 천부적 아티스트다. 누군가는 그를 그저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라고도 하지만 그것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하다. 진짜 김용빈은 그 내면에 감추어진 깊은 슬픔, 진심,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이 있다. 화려한 무대 뒤 숨겨진 칠 년의 공백, 고난과 역경 속 피어난 불굴의 의지. 화려한 무대 뒤에는 그 누구보다 깊은 상처와 고독이 있었다. 칠 년이라는 공백기 동안 그는 무대를 떠났고 다시 마이크를 잡기까지 수많은 고민과 좌절의 밤을 보냈다. 후배들에게는 늘 대중은 언젠가 너의 진심을 알아줄 거야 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지만 정작 자신은 노래를 그만둘까라는 생각에 사로잡혔던 적도 있었다. 하지만 결국 그는 돌아왔고 돌아오자마자 모든 시선을 끌어당겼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김용빈은 무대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와 하나 되는 사람이기 때문이다. 그의 음악 여정은 다섯 살로 거슬러 올라간다. 미용실을 운영하던 할머니 덕분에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레 트로트를 접한 그는 빨간 구두 아가씨를 열창하는 손주가 귀여워 노래방 기계를 집에 들여 놓았을 만큼 집안의 자랑이었다. 그 재능은 일곱 살의 지역 백화점 노래자랑 상을 수상하면서 증명되었고 이후 전국 각지의 행사장을 누비며 자연스레 무대 경험을 쌓았다. 그렇게 어린 시절을 무대 위에서 보낸 그는 어느새 중견 가수 못지않은 실력과 경험을 지닌 인물로 성장했다. 트로트 신동의 양날의 검, 변성기와 가족에 대한 그리움. 하지만 트로트 신동이라는 수식어는 그의 삶의 양날의 검이었다. 또래들과 달리 평범한 학창 시절을 누릴 수 없었고 변성기라는 큰 고비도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트로트를 놓지 않았다. 이유는 단 하나, 아픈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노래였기 때문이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내 운명이라 말하며 노래를 부르지 않으면 숨을 쉴 수 없는 사람처럼 자신을 표현했다. 그의 중심에는 늘 가족, 특히 친할머니가 있었다. 비록 미스터트롯 삼 분 무대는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지만 아침마당 무대를 보기 위해 불편한 몸을 이끌고 찾아왔던 그 사랑은 김용빈의 인생에 영원히 남는 추억이 되었다. 그는 결승에서 애인을 불렀고 이 무대는 유튜브에서 오십육만 조회수를 넘기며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댓글만 이천 개가 넘게 달렸고 팬들은 이번 미스터트롯 김용빈이다 라며 아낌없는 찬사를 보냈다. 동료들의 극찬, 레전드 신동에서 새로운 트로트의 얼굴로. 현역 트로트 가수이자 시즌 일 출신 김희재는 진짜 너무 늦게 나오셨다며 아쉬움을 토로했고 이찬원은 어린 시절 신동들의 롤모델이었다고 고백했다. 실제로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이름을 알렸던 양지원과 함께 김용빈은 동료들 사이에서도 레전드로 통했다. 사인의 이른 차에는 중학생 팬들이 학교를 빠지고 줄을 설 정도로 인기를 입증했으며 평소 외출 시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가려도 걷는 자세와 피부톤, 머리 모양으로 알아보는 사람들이 생길 만큼 존재감이 커졌다. 그는 이를 두고 조금은 인기가 생긴 것 같다며 소박하게 웃었지만 그의 행보는 이미 한참 전부터 대중의 눈과 귀를 사로잡고 있었다. 상금 삼억 원은 가족에게 드리고 함께한 멤버들에게도 선물을 하고 싶다는 그는 팬카페 사랑빈 회원들에게도 보답하고 싶다고 말한다. 또한 스스로에게도 해냈다는 의미로 휴식을 주고 싶다며 잠을 편히 잘 수 있는 곳으로 놀러가고 싶다고 고백했다.
진짜 보석 김용빈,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주역. 사실 이천 년대 초중반 트로트 신동이라 불린 이들은 수없이 많았다. 그러나 그중 대부분은 성인이 된 후 음악계를 떠났고 현재까지 현역으로 남아있는 이는 손에 꼽힌다. 김용빈이야말로 그 희소한 존재다. 단지 살아남은 게 아니라 이겨낸 것이다. 무명의 긴 터널을 지나 결국 정상의 자리까지 오른 그는 미스터트롯 삼 분을 통해 그간의 설움을 단순히 날려버렸다. 지금까지는 숨겨진 보석이었다면 이제 그는 대중 앞에 완전히 모습을 드러낸 진짜 보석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다. 김용빈은 단지 한 시즌의 승자가 아니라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 새로운 얼굴이다. 대중은 이제 그가 어떤 노래로, 어떤 무대로 다시 우리 앞에 설지 기대하며 기다리고 있다. 오랜 기다림 끝에 피어난 김용빈의 트로트 인생 이막이 시작점에서 우리는 숨을 죽이며 그의 다음을 응원하고 있다. 김용빈, 무대 위에서 진심을 노래하는 아티스트. 김용빈의 무대는 단순한 노래를 넘어선다. 그의 목소리에는 이십이 년간의 인고의 세월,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음악에 대한 순수한 열정이 고스란히 담겨있다. 특히 그의 인생곡 나나의 감사를 부를 때면 마치 자신의 삶을 노래하는 듯한 깊은 진정성이 느껴진다. 가사 한 줄 한 줄에 담긴 감정은 듣는 이들의 심금을 울리며 눈시울을 붉히게 한다. 이러한 그의 진심은 관객들에게 깊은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며 그를 트로트 황제로 만든 가장 큰 원동력이다. 그는 음악적 재능뿐만 아니라 인간적인 면모에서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삼 분 방송 중 보여준 겸손한 태도와 동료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 그리고 항상 팬들을 먼저 생각하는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이 오롯이 팬들의 사랑 덕분임을 잊지 않고 늘 감사하는 마음을 표현한다. 이러한 그의 진정성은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으며 그가 앞으로 나아갈 길에 든든한 버팀목이 될 것이다. 김용빈의 미래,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미스터트롯 삼 분 우승은 김용빈에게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다. 그는 이제 더 이상 무명의 가수가 아니다. 그의 앞에는 더 큰 무대와 더 많은 기회가 펼쳐질 것이다. 하지만 그의 목표는 단순히 스타가 되는 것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는 인터뷰에서 트로트라는 장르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젊은 세대에게도 다가갈 수 있도록 노력하고 싶다고 밝힌 바 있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트로트 음악의 지평을 넓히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준다.
앞으로 김용빈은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통해 자신의 스펙트럼을 확장할 것으로 예상된다. 전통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와의 컬래버레이션, 새로운 스타일의 음악을 선보이며 김용빈만의 트로트를 구축해 나갈 것이다. 또한 방송 활동과 콘서트 등 활발한 활동을 통해 대중과의 소통을 이어가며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굳힐 것으로 보인다. 그의 성장과 도전은 젊은 세대에게도 큰 영감이 될 것이다. 오랜 무명 시절을 견디고 결국 꿈을 이룬 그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불어넣는다. 김용빈의 성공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야기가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열정과 노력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는 살아있는 증거다. 이제 우리는 김용빈이 그려나갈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기대한다. 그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에 울려 퍼질 날이 머지않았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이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아티스트이자 희망의 아이콘으로 기억될 것이다. 그의 찬란한 미래를 응원하며 다음 무대에서 그가 보여줄 또 다른 감동을 기다린다. 이십이 년 차의 긴 세월을 묵묵히 걸어온 가수 김용빈. 그 이름은 이제 더 이상 낯설지 않다. 그러나 미스터트롯 삼 분에서 진, 진, 의 왕관을 차지하기까지 그의 여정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다. 다섯 살 노래방 기계 앞에서 마이크를 잡고 트로트를 부르던 꼬마는 어느덧 무대 위에서 관객의 심장을 울리는 트로트 황제로 재탄생했다. 그리고 그가 결승에서 선보인 인생곡 나나의 감사는 발매되자마자 멜론 트로트 일간 차트 삼 위를 기록하며 미스터트롯 삼 분 결승 진출자 중 가장 높은 성과를 기록하는 쾌거를 토했다. 영혼을 울리는 목소리, 김용빈. 그가 노래하는 십체적 예술. 김용빈의 음악은 단순히 잘 부르는 노래 그 이상이다. 첫 소절에서부터 관객을 빨아들이는 압도적인 몰입감, 감정을 끌어올리는 강약 조절, 스며드는 음색과 폭발적인 성량, 리듬과 가사 전달력, 여기에 더해진 섬세한 표정과 무대 매너까지. 그는 별표 별표 노래라는 예술을 입체적으로 구현하는 천부적 아티스트 별표 별표다. 누군가는 그를 가르쳐 잘생기고 예쁜 사람이라고도 하지만 그것은 그저 껍데기에 불과하다. 진짜 김용빈은 그 내면에 감추어진 깊은 슬픔, 진심, 그리고 오랜 시간 쌓아온 내공이 있다. 그의 목소리는 마치 세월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아낸 듯 깊고 진한 울림을 지닌다.
특히 감정을 절제하다가도 폭발적으로 터뜨리는 그의 별표 별표 강약 조절 별표 별표 은 듣는 이의 심장을 쥐락펴락하며 깊은 몰입감을 선사한다. 슬픔을 노래할 때는 듣는 이의 눈가를 촉촉하게 만들고 희망을 노래할 때는 가슴 벅찬 전율을 느끼게 한다. 이는 단순히 타고난 재능을 넘어 칠 년간의 공백기와 무수한 좌절 속에서 얻어낸 별표 별표